흡입력 높은 강의, 저도 뒤에서 잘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강의를 들으면서 무엇보다 예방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겨울철에 다시 코로나19 재유행이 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는데, 이전에 백신을 맞으신 분들도 지금 다시 백신을 맞으셔야 되는 건지 한 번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제 저녁 드신 분 손 들어보세요. 저녁 드셨어요? 오늘 저녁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그럼 답이 나왔잖아요. 아니, 어제 저녁 먹었다고 올해 저녁 안 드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쉽게 설명을 드린 이유가 환자분 10분 중에 7분은 외국인이고 3분만 한국인인데 대부분 다 어르신들이 와요. 근데 어르신들은 메시지가 전달이 돼야 돼. 어떤 예방접종을 한번 맞으면 10년 가요. 독감은 예방접종하면 얼마나 간다고요? 3개월에서 길어야 8개월. 그래서 우리가 매년 어떻게 했었죠? 독감 예방접종 어떻게 했었죠? 그쵸? 어제 저녁 먹었어요? 오늘 저녁은요? 그러면 코로나19 예방접종도 그 대상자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배우셨잖아요. 깨닫고 현명한 사람이 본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확신하건대 최소 3년, 5년 그 이상은 인플루엔자 독감하고 같이 맞아야 되는 게 코로나19 예방접종입니다. 저녁 드셨다고요? 오늘 저녁 맛있게 드세요.
네, 요즘 유행하는 코로나19는 제가 알기로 KP3라는 바이러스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부터 접종 시작하는 백신 같은 경우에는 JN1 백신이라고 들었는데, 이 백신을 맞아도 효과가 있는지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얘기하면 너무 어려워요. JN1은 뭐고 KP2는 뭐고 BTS는 뭐고, BTS는 이거 아닌가요? 되게 많죠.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몸뚱아리예요. 내가 안경을 벗고 나타나든 머리에 뿔을 달고 나타나든 현재 기술력으로 대한민국 정부와 질병청에서 안정성을 확인하고 올해 유행할 KP 어쩌고 뭐 BTS 그런 뭐 나오겠죠? 하지만 그 기본적인 몸통에 대해서 인증된 것이 오늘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가끔 보면은 굉장히 공부 많이 하신 어떤 교수님이 글을 써요. 의사들이 봐도 어려운 내용들이 나와요. 현재 유행하는 오미크론 KP2, K3인 경우는 미국에선 예방접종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나 국내에서 JN1인 경우에는 효과가 불투명할 것으로 예측될 수도 있겠다. 그런 얘기들은 일반인들이 보는 신문에 내는 게 아니라 의사들이 보는 데 대해서 우리들끼리 토론하고 싸워서 환자분들을 위한 데 내야죠. 근데 그런 것들이 가끔 유튜브라든지 확인되지 않은 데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그거만 보는 거예요. 어? 한국에 있는 예방접종이 안 돼? 안 듣는 거래.
아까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몸통 현재 유행하는 것에 대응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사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질문지를 좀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서 질문을 좀 뽑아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먼저 이거는 교수님께서 <laughs> 여러 번 강조하셨던 내용인 것 같아가지고 코로나19와 독감 백신 같이 맞아도 되나요?
아니, 간 김에 하면 되죠? 안 그래요? 근데 여기에 이제 질문이 나오는 게 있어요. 뭐냐면, 유병욱 교수, 예전에 질병청장이었던 분이 독감과 코로나19 예방접종은 2주의 간격을 두어야 된다라고 2021년에 얘기했는데 그때랑 왜 다릅니까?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너무너무 훌륭한 질문입니다. 그때는 코로나19 예방접종이 개발돼서 대규모로 예방접종이 진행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국가나 병원이나 의료진이 대응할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나라 질병청 예방접종 권고위원회와 우리나라 보건복지위 예방접종 거기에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게 인플루엔자 독감 예방접종과 코로나19 예방접종은 같은 날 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많은 국가의 인플루엔자, 독감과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동시에 진행했을 때 더 불편해하시거나 더 아팠던 분들이 실제로 거의 없었고, 그러니까 따로따로 맞아서 아픈 거랑 같으니까. 두 번째는 이제 공부하시는 우리 형님들은 이 면역이 형성되는 거랑 이 면역이 형성되는 게 서로 방해하는 건 아닌가. 근데 그것도 연구를 해봤더니 서로 방해하지 않기 때문에 편리성. 실제로 한국 같은 경우는 예방접종 하려면 예약하시고 나서 가까운 데 가시면 되지만 미국은 예방접종 하려면 차 타고 시속 100km로 40분 운전해야 돼요. 그 두 번째를 맞으러 못 가는 거죠. 근데 나눠서 맞고 싶으신 분들은 나눠서 맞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참고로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내일 두 개 다 맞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바쁘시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바쁘시다 해서 두 개 같이 놀 예정입니다.
교수님, 그럼 이런 상황은 어떨까요? 만성 알레르기 비염으로 매달에 고생하고 계신 분인데 독감 예방주사를 접종해도 되느냐?
비염은 일종의 알러지 반응이죠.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정말로 심해서 이 만성, 계절성, 알러지성 비염을 앓고 있는데 스테로이드를 매일 먹어야 되는 분이 있어요. 아주 드뭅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알러지약이 아니에요. 매일 먹어야 돼요. 이거 안 먹으면 쇼크로 이러는 분들, 그리고 알러지가 왔을 때 주사를 탁 놔서 에피펜이라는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을 빼놓고는 대부분 일반 알러지약을 드시는 건데, 그분들은 아무 때나 화끈냥 막그냥 짜장면 시켜 드시듯이 접종하셔도 됩니다. 전혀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교수님, 백신 중에 모더나 백신도 있고 화이자 백신도 있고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요것 중에 어떤 걸 맞아야 하냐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이분은 모더나를 좋아하시나 봐요. 모더나를 앞에 써놨네요, 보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접종을 하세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더 좋고 더 나쁜 예방접종은 없습니다. 저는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았습니다. 이 처음에 저는 아스트라제네카 2번 맞고 화이자 맞고 코로나 걸리고 모더나 맞고 모더나 스파이크 맞고, 지금 한국 사람을 맞을 수 있는 최대가 6번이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면역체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회사, 두 회사 다 아주 훌륭한 회사죠. 그리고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접종 방식이 이제 바늘 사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곰탕이냐 해장국이냐가 아니라 식사를 하러 가세요. 예방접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대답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고위험군이 접종을 하는 거잖아요, 교수님. 근데 고위험군에 해당하지 않아도 코로나19 백신을 꼭 맞아야 할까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아, 올게 왔네요. 사실 저는 고위험군은 아니고 고위험군들을 모시죠. 그래서 의료인 예방접종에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국가에서 정책하시는 분들이 많이 얘기가 있었을 거예요. 일단 라오스라는 나라를 한번 가볼까요? 제가 그 나라에서 온 지금 의사 선생님들을 대학원생으로 가르치고 있는데, 라오스는 WHO 등 세계기구의 도움을 받아서 전 연령 코로나19 예방접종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오스 같은 경우는 의사 선생님 숫자도 적고 중환자실 시설이 어떨 것 같으세요? 그냥 폐렴 되면 다음은 2박 3일 가족들 모여가지고 잔치하는 것밖에 못해요. 근데 한국은 코로나19 시절에 많은 안타까운 분들이 돌아가셨던 건 한꺼번에 몰려서 그렇지, 웬만한 중증 환자분들은 저희들이 합병증이 생기겠지만 어떻게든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거든요. 근데 라오스에 제가 만약에 보건복지부 장관이면, 아, 우리 라오스는 한국같이 중환자실이 좋지 않으니 예방접종을 하는 게 더 싸게 먹히겠다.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이런 중환자를 다룰 수 있는 시설과 의사들의 경험치를 생각을 하자면 일단은 고위험군 예방접종을 위주로 하고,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선택에 맡기자. 왜냐하면 독감하고 똑같으니까요. 아, 그렇구나. 코로나19 예방접종은 독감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65세 이상으로 국가에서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받은 분들은 놓치면 두 글자로 뭐라고요?
그래요, 실제로. 그 이유가 뭐냐면 인플루엔자, 독감 예방접종은 보면은 이제 다 맞고 등산을 가든 당구를 치러 가시든 저희 어머니처럼 노래를 부르러 가시든 다 맞고 안 맞으면 또 안 껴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코로나19는 최근에 우리가 너무 짧은 경험이었고 하니까 두려워요. 그래서 고위험군 분들이 챙겨 맞으셔야 되고, 고위험이 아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고위험이 아니지만 환자분들이 모셔야 되잖아요. 만약에 제가 의사가 아니었다. 제가 그냥 대학 선생이다. 그러면 저는 접종할 거예요. 왜? 적어도 2주에 한 번씩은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하고 어머니 아버지 만나러 가야 되는데 제가 접종을 안 하면 그분들은 누가 보호해 주나요? 제 답은 그거예요. 비위험군에서의 선택은 100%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같이 사는 5집에 한 집은 암 환자가 살아요. 5채 중에 한 집은 75세 이상이 살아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현명한 선택으로 우리가 인플루엔자 독감을 이겨냈던 것처럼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좀 싸게 나왔으면 더 좋겠어요.
교수님, 이번엔 교수님께서 한번 골라보시는 건 어떨까?
네. 기저질환 당뇨가 있는데 독감 예방접종을 해야 하나요? 나이에 상관없이 당뇨병은 독감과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하셔야 돼요. 당뇨라고 하는 병은 결국 우리 몸에 염증을 만드는 질환입니다. 고혈당, 전당뇨, 당뇨병은 아주 특이한 결합항체를 가지고 있어요. 고혈압과 더불어. 걔가 바로 영어로 ACE2라고 되어 있어요. 이 ACE2라고 하는 이 결합체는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보면 다른 결합체보다 더 잘 결합을 해요. 7배 이상 더 잘 결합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분들 그리고 고혈압 환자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됐을 때 내 폐 안으로 뚫고 들어갈 가능성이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 등에서는 65세 이상이 아니지만 당뇨 환자분들, 고혈압 환자분들인 경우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독감하고 같이 하실 것을 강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답변이 되셨을까요?
이거는 비슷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교수님. 아무래도 코로나 백신을 맞기 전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코로나 백신 부작용 위험은 없나요?
모든 백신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모든 백신은 부작용이 있어요. 예방접종은 건강한 사람이 더 건강하기 위해서 내가 내 시간과 내 돈을 투자해서 내 건강 증진하는 거예요. 예방접종은 우리 인류가 우리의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장치예요. 제가 보통 이럴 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이 손주를 보셨어요. 애기 태어나서 울고 있는데 우리 애기 B형 간염 예방접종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아니 우리 귀한 집 손주한테 B형 간염 예방접종을 하더니 말이나 되는 소리요. 이런 분 계세요? 정년퇴직한 은사님이 농담으로 그러셨어요. 간암 전문이신데 병호가 나 피부 미용 배워야겠다. 그래서 왜요? 간암 환자가 없어. 요즘에 이제 요거 때문에 간암은 있지만 B형 간염 간암 환자가 확 줄었어요. 왜? 예방접종을 했으니까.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코로나19 예방접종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B형 간염 예방접종보다 개발해서 사람들한테 사용된 지 기간이 짧은 거는 사실이에요. 코로나19는 개발돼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많은 사람이 맞았어요. 80억 인구에 많은 사람이 접종을 했어요. 그래서 B형 간염 예방접종이 갖는 부작용 정도의 데이터를 갖게 됐다라고 2023년부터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예방접종은 부작용이기 때문에 과거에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하신 후에 혹시라도 부작용을 경험하셨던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 상의하셔서 아, 저는 전에 어떤 경험이 있었는데 그렇다면 안정성이나 이런 부분이 있는 모더나 예방접종 해주세요라고 말씀하시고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하셔서 진행하시고 예방접종하시고 아시죠? 의료기관에 30분 동안 체류하시고 3일간 본인 상태 확인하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아까 플로어에서도 질문 주셨는데 그런 것처럼 질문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플로어에서 질문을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고 비염이 있는 환자인데요. 제가 폐렴 주사를 두 번이나 접종을 했어요, 옛날에. 그런데 4월 달에 폐렴이 걸렸었어요. 그래서 또 안 걸리려면 이걸 주기적으로 또 폐렴 접종을 또 해야 되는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폐렴 예방접종을 두 번 맞으셨다고 하면은 그 13가라고 하는 예방접종과 23가라고 하는 예방접종을 두 번 맞으셨을 거예요. 올해 우리나라에 개정된 폐렴 예방접종 개정안을 보면은 과거 두 번 예방접종 하신 분은 2025년 6월 이후로 15가 폐렴구균 예방접종 또는 20가 폐렴구균 예방접종 둘 중에 하나를 접종하시면 되고요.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천식하고 비염은 둘 다 알러지성 질환으로 호흡기 점막이 굉장히 연약합니다. 이런 분들이 폐렴에 걸릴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폐렴을 일으키는 세균이 들어와서 일으켰기보다는 인플루엔자나 코로나19 또는 다른 바이러스성 질환이 들어와서 폐의 점막을 무너뜨리고 거기에 천식과 알러지성 비염이 있어서 면역이 약했기 때문에 폐렴이 진행될 가능성이 커서 올해 독감 예방접종을 하실 거잖아요. 그렇죠? 권장되는 방법은 한 번 예방접종으로 충분하고 만약 필요하다고 하면은 예방접종 이 효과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이듬해 2월에서 4월 초에 국가에서 65세 이상 특정 연령, 특정 병군에게 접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한 번 더 나옵니다.
네, 또 질문 마이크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에 계십니다.
계속 기침을 해서 병원을 갔는데 또 약을 먹어도 안 나아서 다 병원을 옮겼더니 그 선생님 말씀이 코로나를 자기도 모르게 걸렸대. 그래서 코로나 기침이 오래 간다 그러면서 이 약을 먹고도 안 나오면 다시 오라고 그랬는데 그 선생님 약을 먹으니까 다 나았어요. 그럼 1번 제가 코로나에 걸렸더라도 이번 18일부터 하는 그 접종해도 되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폐렴을 지금 5년 전에 국가에서 무료로 해주는 걸 맞았는데 지금 이번 올해 또 맞으려고 해요. 그럼 어떤 걸 선택해야 돼? 폐렴 그것도 많던데 백신이 여러 가지 몇 가 몇 가 뭐 이래서.
우선 저는 의사고 대학 선생이잖아요. 근거 위주의 진료만 합니다. 즉 검사에서 확진되지 않았기 때문에 코로나인지는 모르죠. 8월 달에 코로나랑 백일해가 같이 유행했어요. 백일해는 열이 나지 않아요. 거의 열이 나지 않습니다. 증상이 굉장히 가볍게 지나는 경우도 많고 기침만 4달까지도 해요. 코로나라고 말씀하셨지만 열이 38도, 39도 이상 고열이 아니었으면 코로나의 가능성보다 백일해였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죠. 답이 나왔네요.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상자시고 오늘부터 언제든지 본인 컨디션 좋으실 때 하시면 되고, 폐렴구균 예방접종은 만 65세 무료 예방접종 23가를 하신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현재는 13과 15가 있는데 우리나라 2024년 현재 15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근데 내년 6월에는 15하고 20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달라요. 왜냐하면 지금 접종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하는 답하고 내년에 하는 답이 다른데 올해 맞으실 거면 15라고 하는 거를 접종하시면 됩니다. 코로나19와 같은 날 맞으셔도 괜찮습니다. 논산의료소에서는 하루에 6개도 맞습니다.
죄송하지만 시간 관계상 <laughs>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좋은 말씀 들려주신 유병 교수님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